오빠 없어서 슬펐어? 봉순아? 응? 세상 이런 표정하고 낑낑대고 오빠 찾으러 다니고. 응. 음.
봉순이 계단을 못 내려오겠어? 가자! 봉순아, 가자! 가자. 봉순아, 간다. 아이고, 잘하네. 그렇지. 한 번만 더 내려오면 안아줄게. 여기까지 오면 안아줄게. 봉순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이거 먹어. 헉, 어디 갔지? 봉순. 알았어, 안아줄게.
수컷, 수컷 아이들한테 인기가 많아.
물이 없구나.
어, 물 먹고 싶어?
오, 꼬리. 그래도 깜봉이 얼음 잘 녹네. 더웠지? 아우, 더워 죽겠다. 이거 얼음 잘 먹네. 안 차가워? 너는 안 먹고 배에 깔았구나. 오, 이제 얼음 먹는 법 배웠네. 시원하지? 그래. 알았어, 구해줄게. 뭐야, 어디 갔어? 어, 그래야겠다. 야, 여기서 먹어, 여기서. 자. 또 줄까?
오, 어쭈. 잘 갔지? 잘 먹네. 또 줄까? 또 줘. 하나 더 줄게. 내 너한테 미안하다. 쿨매트 올 때까지 얼음으로 버티자.
깜봉아 집에 있으면 더 헬이야. 얼른 가자. 얼른.
애기가 좀 피곤했어요. 우리 홍보팀.
근데 애들이 오늘 손님 다 끌고 왔어.
<laughs> 아이고.
와서 와서 뭐 안 사기, 애들만 이뻐하고 안 사기 전 그러니까 사가시더라고. 지도도 팔리고 오늘. 아, 오늘.
전략이 어떠십니까, 애기들?
근데 좋긴 한데요. 제가 너무 힘들어요. 왜냐면은 애, 애들이 가끔 난리칠 때도 있거든요. 손님 왔을 때. 근데 막 작업 같은 거 하다가 이제 막 그냥 안고 있어야 되고 막 그럴 땐 조금 힘듭니다. 하지만 그래도 애들이 오늘